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집에 온 도서관 책놀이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책을 만나게 될지 궁금하시죠? 그럼 오늘 선생님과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형도의 탑과 오리섬.
형도의 탑과 오리섬.
먼 옛날 화성송산 앞바다에 마고 할머니와 마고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몸이 아주 큰 거인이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키가 무척 커서 바닷물이 겨우 무릎에 닿았어요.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바다를 성큼성큼 걸어 다녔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어찌나 사이가 좋은지 한 번도 싸우지 않았어요. 늘 하하호호 웃으며 살았지요. 어느 날 할아버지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할멈, 우리 오늘 재미있는 내기나 한번 해볼까?
무슨 내기를 하자는 거요?
할멈은 형도의 탑을 쌓고 나는 대부도의 산을 쌓는 내기일세. 해가 저물기 전까지 크게 쌓는 사람이 이기는 게지. 지는 사람은 이기는 사람을 등에 업고 형도와 대부도를 한 바퀴 돌아주기로 하면 어떻겠소?
아유, 그거 참 좋겠구려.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나는 돌을 모아 탑을 쌓아야지.
나는 흙을 모아 황금산을 만들어야지.
할머니는 돌을 모아 형도의 탑을 쌓고 할아버지는 흙을 모아 대부도의 황금산을 만들었어요. 탑을 다 쌓을 무렵 할머니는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배에서 우르르 콩쾅 천둥소리가 났어요.
아이고, 배야. 더 이상 못 참겠네.
할머니는 두리번거리다가 바다로 뛰어갔어요. 바다 한가운데에 나란히 있는 두 바위가 눈에 띄었어요.
옳거니, 저기가 좋겠다.
할머니는 저벅저벅 걸어 바다 한가운데로 왔어요. 한쪽 바위에는 오른발을, 한쪽 바위에는 왼발을 딛고 앉았지요. 할머니의 똥이 쉴 새 없이 나와 똥은 쌓이고 쌓여서 바다 위로 솟아올랐어요. 한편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이기려고 열심히 산을 만들었어요. 산을 다 만들고 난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탑이 궁금해졌어요.
할멈은 어떻게 탑을 쌓는지 볼까?
할머니의 탑을 본 순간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렇게 크고 아름다운 탑을 우리 할멈이 쌓은 거야?
할아버지는 탑 가까이 가서 보았어요. 할머니가 쌓은 탑은 아주 크고 아름다웠어요.
이런, 내가 졌구나. 졌어.
할아버지는 순간 심술이 났어요. 할아버지는 그만 탑을 뻥 하고 차버렸어요. 할머니가 정성 들여 쌓은 탑 한쪽이 부서지고 말았어요. 할아버지는 쏜살같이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할머니는 똥을 시원하게 누고 나니 배가 고팠어요. 큰 소리로 할아버지를 불렀지요.
영감, 우리 내기 그만하고 밥이나 먹읍시다.
할아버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대답했어요.
그럽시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맛있게 밥을 먹었어요. 할아버지는 밥을 먹고 나니 슬그머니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번 내기는 할멈이 이겼구려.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칭찬하며 빙그레 웃었어요.
할멈을 업고 형도와 대부도 한 바퀴를 돌아주겠소.
할아버지의 말을 들은 할머니는 하하하 웃었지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지요.
할머니는 이렇게 말하며 할아버지 손을 꼭 잡았어요. 지금도 화성 땅 형도에는 마고 할아버지가 발로 차 한쪽이 부서진 형도의 탑이 있어요. 마고 할머니의 똥이 쌓여 생긴 오리섬도 있지요. 오리섬에는 바닷물에 잠길 듯한 바위가 둘 있는데 이것은 마고 할머니가 대변 볼 때 밟은 것으로 가랑이섬이라고 한답니다.
형도의 탑과 오리섬.
형도의 탑과 오리섬.
이번 시간은 책의 내용에 대해 생각 나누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책 속의 내용을 잘 생각해 보고 대답해 볼까요? 첫 번째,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했던 내기가 있었어요. 어떤 내기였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해가 지기 전까지 할머니는 형도의 탑을, 할아버지는 대부도의 산을 누가 더 크게 쌓을까 하는 내기를 했었죠. 그렇다면 두 번째, 내기에 진 사람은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뭐라고요? 우리 조금 더 큰 소리로 이야기해 볼까요? 맞아요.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을 등에 업고 형도와 대부도를 한 바퀴 돌아주기로 했어요. 세 번째, 할아버지가 할머니의 높은 탑을 보고 심술이 나서 했던 행동이 있어요. 생각났나요? 그렇죠. 할아버지가 할머니의 탑을 발로 빵 하고 차버렸대요. 아, 그래서 할머니가 쌓은 형도의 탑 한쪽이 부서져 버렸어요. 네 번째, 할아버지가 부서뜨린 탑을 보고 할머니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할머니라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만든 걸 친구가 부서뜨리거나 망가뜨렸을 때와 같은 마음이겠죠? 자, 여러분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마고 할머니의 똥이 쌓여서 생긴 섬이 있었어요. 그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생각난다면 한번 말해볼까요? 힌트가 필요해요? 꽥꽥꽥꽥꽥꽥꽥꽥. 네, 맞아요. 오리섬이었죠. 선생님의 질문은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했습니다.
이번엔 활동놀이를 해볼 건데요. 우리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내기했던 것이 있었어요. 어떤 거였죠? 맞아요. 탑 쌓기. 누가 더 높은 탑을 쌓는지 내기하는 거였죠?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탑 쌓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활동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다 함께 알아볼까요? 가위, 색연필, 형도의 탑과 오리섬 카드 도안. 기둥카드 도안이 2장 필요하고요. 지붕카드 도안은 1장 필요합니다. 집에서 도안을 다운받는 친구들은 프린트를 할 때 두꺼운 종이를 이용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쌓기놀이에 필요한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된 도안이 3장 있어요. 기둥카드 도안 2장과 지붕카드 도안 1장을 색칠해 주세요. 어떤 색으로 색칠해 볼까요? 불가사리가 보이네요. 선생님은 빨간색으로 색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드는 색깔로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이번에는 지붕 카드도 색칠해 볼게요. 선생님은 빨간색 불가사리만 색칠해 보았는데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 있는 많은 조개들도 색칠해 주세요. 이렇게 도안 카드가 색칠이 완성되었다면 검은 실선을 따라서 우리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가위로 싹둑 싹둑 오려볼게요. 자, 이렇게 먼저 테두리를 오리고 이렇게 지붕 카드를 모두 오려보았어요. 기둥 카드도 잘라볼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아까 어떤 선을 자르라고 했었죠? 그렇죠. 검정색 실선을 따라 자르라고 했어요. 여기 보니까 점점점점 점선도 보이죠? 점선은 절대 자르면 안 됩니다.
급하게 자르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여기 카드에 기둥 카드는 점점점점 검정색 선으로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죠? 요 선에 맞춰서 반을 접어줄게요. 와, 요렇게 세우면 기둥이 될 수 있겠죠. 짜잔! 이렇게 해서 기둥 카드와 우리 지붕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는 이걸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탑쌓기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 아까 기둥 만들어 놓은 카드를 두 개 세워볼게요. 그런 다음에 무엇을 올리면 되죠? 네, 맞아요. 이렇게 지붕 카드를 올려줍니다. 와, 1층이 완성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우리 2층에 도전해 볼까요? 하나, 둘, 지붕을 또 올려볼게요. 와, 2층이 완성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또 선생님 3층에 도전해 봅니다. 하나, 둘, 지붕을 또 올렸어요. 우와, 3층이에요. 자, 우리 탑을 쌓을 때는 균형을 맞춰서 집중해서 쌓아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서로 대칭을 이루어야 아주 튼튼한 탑을 쌓을 수 있어요. 우와, 선생님은 4층까지 쌓았는데 우리 친구들 4층까지 잘 쌓았을까요? 오, 마지막 하나. 우와, 몇 층 탑이죠? 우리 다 같이 세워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 탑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몇 층까지 탑을 쌓았었죠? 맞아요. 5층까지 쌓았었죠. 아까는 기둥이 몇 개였나요? 맞아요. 2개, 하나, 2개, 하나. 이렇게 쌓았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기둥 하나, 지붕 하나. 다시 기둥 하나, 지붕 하나. 위태위태, 아슬아슬. 다시 기둥 하나, 지붕 하나. 우와, 3층까지 쌓았는데요. 선생님은 조금 더 빨리 쌓아볼게요. 우리 기둥이 2개일 때보다 하나일 때는 우리 친구들 훨씬 더 집중하고 천천히 쌓아보세요. 우와, 선생님 탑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선생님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 흔들흔들. 헉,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와! 9층 탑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카드로 탑쌓기 놀이를 했는데요. 카드 외에 집에서 활용해 볼 수 있는 도구들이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컵, 책, 지우개, 블럭, 동전, 수건, 베개. 우와, 정말 엄청 많은데요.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쌓기놀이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몇 층까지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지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집에 온 도서관 책놀이 선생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